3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우리가 a의 n제곱근 설명을 선생님이 해보도록 할게요. A의 n제곱근이라는 것을 x라고 둔다면 이것은 x의 n번 거듭 제곱을 하면 a라는 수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즉 x의 n-a는 0에 해당되는 그 방정식의 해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n차 방정식입니다. 따라서 x라는 수는 n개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n차 방정식이니까. 자, 그런데 이 n개 중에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 그 중에서 실수의 개수가 있겠죠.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고 이것을 다 합쳐서 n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실수, 자, a의 n제곱근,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바로 실근이 될 거예요. 실근은 과연 n개가 다 될 수 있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이 실근의 개수를 우리가 a가 0보다 큰지 작은지 또 같은지에 대해서 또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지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정리해 보도록 하죠. A가 양수일 때, a가 0일 때, a가 음수일 때, 그리고 여기서 n이 짝수일 때, 또 n이 홀수일 때, 이렇게 실근의 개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a의 n제곱근들 중에 실수인 것이죠. 짝수일 때는 여기에 2개, 그리고 0으로서 1개, 여기에선 없습니다. 그래서 0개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홀수일 때는 a의 범위에 상관없이 다 한 개씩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실수로 개수를 카운트할 수 있다면 그 다음으로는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n제곱근 a, x를 n제곱근 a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번 보도록 하죠. 5의 5제곱근은 5제곱근 5뿐이다 라고 했어요. 5의 5제곱근은 x라고 놓는다면 x의 5제곱은 5이다. 따라서 x는 몇 개가 생기냐면 5개가, n개가 생긴다고 했으니까 5개예요. 자, 그 중에 하나라는 것인데 이것뿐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3의 세제곱근, 자, 이것은 음수예요. 그리고 세제곱근 홀수예요. 그러면 항상 실수는 한 개씩 존재를 하는데 실수인 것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4제곱근 중에서 4의 4제곱근, 그러면 x의 4제곱은 4를 이루는 그 x 중에서 이것은 실수는 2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것이 양수이고 이것이 짝수입니다. 그러면 양수이고 짝수인 것 두 개. 이것은 옳은 내용이 되죠. 4번 보도록 할게요. N이 홀수일 때 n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이 원래 a의 역할인데 홀수라는 것은 양수예요. 그리고 양수의 홀수 제곱근은 한 개다 라는 것 알 수 있죠. 그래서 맞는 이야기가 되고 n이 짝수일 때 마이너스 n, 이것은 음수죠. 음수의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두 개다 라고 했는데 확인해 보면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0개입니다. 따라서 틀린 내용이 되므로 여기에서 옳은 것은 3번과 4번 답이 되겠습니다.